안녕하세요, 파크모씨.
뭘 봐?
파크모의 그 아리따운 모습. <laughs>
뭔 헛소리 하고 있어 도대체.
파크모씨, 제 생일 선물 뭐 줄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 제 생일 선물 뭐, 뭐 줄?
생일 선물.
음.
파크모의 애정이 듬뿍 담긴 완판치.
네? 그거 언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다음 정모 때.
네? 그거 제 생일 지난 거잖아요. 내일 줘야지.
아, 내일.
음.
비닐봉다리 한 삼십 장?
비밀봉다리 삼십 장.
음.
진짜 보내줘야 돼요?
아니, 내가 준다니까. 나의 애정이 담뿍 담긴 원펀치.
아, 그건 생일 지났잖아. 그거는 뭔, 뭔 재미야 그게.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늦었어도 생일 선물을 준다는 그 사람의 마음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의 마음을 무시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생일, 아니 생일 날짜 지나면 마음이 없는 거지.
생일 선물을 준다는 사람의 생일 선물을 준다는 사람의 마음을 그렇게 무시를 하는 거냐고요.
아니 생일이 지나면 마음이 없는 거지.
그때까지 제가 열심히 그때까지 제가 열심히 준비를 해서 줄 수도 있잖아요.
늦었잖아. 여튼 성의가 없는 거지.
아니, 생일이 지나고 자시고 간에 열심히 준비를 해서 생일 기간에 맞추지 못했지만 그래도 준다는 사람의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 아닌가요?
여튼 생일이 지났잖아요. 그건 마음값이 없는 거라니까요?
운터를 생각하면서 그 기간에 맞추기 위해 최대한 노력을 했지만 실패를 했던 것뿐이지 마음이 없는 건 아닌데요?
생일이 지났다니까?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듣냐?
유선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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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생일 선물 뭐 줄 거예요?
탕후루.
저 탕후루 별로 안 좋아해요. 딴 거.
운터 생일 선물.
아니 <laughs> 그렇게 치면 나오냐고.
운터 생일. 아버님 원하는 거 없어요?
저 운터인데요?
아, 정했다. 뭐 주지?
아니 뭔데.
<laughs>
꿀꿀꿀꿀꿀꿀. 제 생일 선물 뭐 줄 겁니까?
안 준다고 했잖아요.
내 생일 선물 한번 만들어봐라.
아,
야, 나 뒤돌고 있을게. 아무거나 만들어봐. 나한테 줄 거.
음, 음, 운터한테 줄 거.
음, 나한테 줄 거.
어, 웃어.
그딴 소리가 나는 거지 왜?
<laughs> 아, 왜, 왜 들어?
도대체 왜 저딴 소리가 나는 거야?
서프라이즈가 아니잖아, 그러면.
들리잖아.
야, 완성했어.
그냥?
어,
진짜.
불러줘.
그러니까 이걸 줄 거냐고.
아니? 그냥 만들고 싶어서 만들었는데?
<laughs> 아니 씨.
<laughs>
그 제 생일 선물 뭐 줄 거예요?
운터님 생일이 있어요? 운터님 생일이 언젠데?
아니 <laughs> 내일인데요?
어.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운터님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잠시만 기다려봐.
내 생일날 선물을 보냈나 얘가?
보냈나? 몰라? 기억 안 나는데. 보냈지?
웃기고 있네 이 자식이.
아, 보냈지.
유월 십 암.
아, 보냈지. 십, 아니, 돈 했겠지. 십만 원 아닌가?
안 했네, 안 했네. 얘 네 얘 그냥 손절했네.
아니야, 했, 했을 수 있지. 아니,
그러면은 그럼 에프지 카운터님 이때까지 즐거웠습니다.
아니.
같이 함께 유튜브 생활 영위해서 너무 좋았고요.
<laughs>
앞으로도 건승하시길 바랄게요.
생일 선물 안 줘요?
아 그럼 내가 알아서 잘 챙겨줄게.
저, 아, 아, 저 아이패드 프로요.
내일 그 어 아니야. 그건 아니야. <laughs> 뭐 뭐 그냥 알아서 잘 챙겨 드릴 테니까 생일날 딱 보면 되겠네.
<laughs>
어 축하한다.
아, 예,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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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어 축하한 축하합니다. 어. 아 이 새끼 아무리 봐도 생일 선물 안 보낸 것 같은데. 아.
어이가 없네. 아니, 보냈다니까? 돈 했을 거야.
네 운터님. 네네.
그 덕개님. 어, 어, 예, 예, 예. 아, 대답 잘하시네. 어, 대답 잘하시네. 아, 예. 혹시 생일 선물 뭐 드시, 뭐 주실 거예요?
아 그러네. 카톡에 뜨네. 다가오는 생일 이월 삼일.
그래, 내 생일이라니까.
진짜 생일이야?
진짜 생일, 가짜 생일이냐?
이상한 선물. 오, 야 이거 어떠냐? 달콤한 선물. 통귤포도 탕후루. 쿠션.
예?
고릴라 담요 무릎 겨울용 그 담요랑 애완 돼지 인형까지 보내줄게.
잘 들었습니다.
생일 축하드려요. 아 정말 왜 태어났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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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어나 주셔서 감사해요. 정말.
어, 그래도, 어, 그래도 나름 정상적인 생일 축하 해주시네. 그럴 리가 아닌데 얘가.
그러면 왜 태어났니라고 말해줄 순 없잖아요. 운터님이 항상 안 건강하시고 아 행복하시고 뭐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행복을 빌어주는 친구. 예?
그래, 고맙다. 아,
음 그래 그래. 아 진짜 생일 꼭 음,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다.
그래. 음, 날 너무 좋아하지 말고.
꺼져.